영화 국제시장의 아버지 덕수 씨는 이런 말을 한다. 이 어려운 시절에 내 자식이 아니라 내가 태어난 걸 다행으로 생각합니다. 눈물겨운 부정이다. 이천이십 년 대한민국 아버지들은 이렇게 말한다. 이 어려운 시절에 내가 자식을 낳지 않은 걸 다행으로 생각합니다. 이게 무슨 말인가? 부모가 되어 자식을 낳지 않는 것을 다행으로 여겨야 되는 세상이라니. 본성을 거슬러 감행해야 되는 이 참담한 유전적 자살을 오히려 당연한 듯 반겨야 되는 세상이라니. 살벌하다 못해 공포스럽기까지 한 신자유주의 시대. 불안과 무기력이 만들어내는 살풍경이다. 뭔가가 단단히 잘못되어 있다. 잘못 가고 있다. 아버지 덕수 씨는 눈물겨웠다. 혼자일 때는 남몰래 뜨거운 눈물을 쏟아내지만 가족들 앞에서는 괜찮다, 난 괜찮다. 애써 웃어 보이는 우리들의 아버지 덕수 씨. 나는 그런 아버지인가? 나는 그럴 수 있는 아버지인가? 부끄럽다. 국뽕영화니 뭐니 그런 말 하지 말자. 당신 아버지가 살아온 길이다. 아버지, 나 이만하면 잘 살았지. 근데 나 정말 힘들었거든요.